네, 저는 마지막 강연을 맡은 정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주제는 예술을 경험하고 내 삶에 적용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 슬라이드 잠깐 보시면 여기 귀여운 두 꼬마들이 색동옷을 입고 뭔가를 하고 있어요. 뭘 하고 있을까요? 꼭두각시 춤을 추고 있어요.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나도 어렸을 때 꼭두각시 춤을 춰봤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예.
아, 그죠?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막 율동 같은 걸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어머, 쟤 너무 잘한다. 쟤 어린애가 어쩜 저렇게 잘하지? 라고 칭찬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좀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몸을 움직이는 거에 좀 소질이 있구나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무용을 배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술중학교, 예술고등학교 고등학교까지 진학을 하면서 무용은 오랫동안 저의 길이 되었죠. 그럼 제가 지금 무용가가 되었을까요? 아니요. <laughs> 모두 다 아시는데요. 저는 무용가 대신 무용가가 아닌 문화예술 전반을 다루는 기획자, 그리고 예술공학이라는 기술과 예술을 융합하는 학문을 연구하고 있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랫동안 무용가를 꿈꾸던 아이가 왜 이런 다양한 일을 하게 되었을까요? 네, 앞에서 다른 연사분들도 많이 말씀은 하셨지만 저는 저 하나의 어떤 단편적인 꿈이 아닌 제 경험의 조각조각을 붙이는 과정을 통해 제가 좋아하는 일, 그리고 제가 잘하는 일, 그리고 나에게 맞는 일을 찾아서 제 인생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코리아텍에서 공학을 전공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예술을 통한 삶의 적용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경험은 최상의 증명이다. 경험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경험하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 가치관이 정립이 되고 행동이 결정되며 그 행동이 그 사람의 인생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 이렇게 생각을 해요. 경험이라는 것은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혜택이라고요.
즉 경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그 인생의 밑거름이 되는 가능성의 씨앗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 씨앗은 미래에 내가 어떤 꽃이 될지 어떤 나무가 될지 결정하는 중요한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술 역시 경험하지 않으면 굉장히 멀게 느껴지고 또 어렵게 느껴지고 심지어 예술 활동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오셔서 이렇게 앞에 강성국 연사님의 퍼포먼스도 보시고 다른 분들의 어떤 예술에 대한 설명도 들으시면서 훨씬 더 예술에 대해서 가깝게 느끼셨죠? 예전보다는요. 이렇게 예술이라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고 자주자주 접할수록 더 가깝게 느끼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거나 하게 되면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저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예술은 좀 알고 싶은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저 작품을 해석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꼭 예술을 왜 배워야 되는 거죠? 아니, 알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럴 때마다 제가 뭐라고 답변을 할까요? 네, 저는 이렇게 답변을 해요. 예술 경험하라. 그리고 가까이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술을 경험해서 예술을 경험을 한다면 바로 상상력이라는 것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얘기 중에 물리학자 아인슈타인 이야기 있죠. 지식을 배우는 능력보다 천부적인 상상력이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술을 자주자주 경험하고 접할수록 예술을 통해서 상상력이라는 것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상상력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어떤 분야에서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는 강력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사진을 잠깐 보시면 제가 노란 뭔가를 보고 막 웃고 있어요. 이게 뭘까요? <laughs> 나름대로 제가 만들어본 하나의 창작물인데요. 이것은 서울의 한 미술관에서 전시와 연계된 작가의 생각하는 과정을 같이 한번 체험해보는 체험학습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과 함께 여기에 참여를 했는데요. 간단한 옷걸이와 그리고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간단하게 그냥 작가가 어떻게 창작을 해서 이런 작품을 만들어 봤는지에 대한 그 과정을 경험하는 건데요. 저는 이것을 경험을 하면서 제가 미술을 전공하진 않았지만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냐면요. 나의 어떤 상상력을 가지고 시각화해서 이렇게 작품으로 만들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 전시를 그냥 보고 감상하는 것보다 조금 더 그 사람의, 그 작가의 생각이나 아니면 창작물에 대한, 작품에 대한 사유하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그 작품에 대해서 더 가깝게 느껴질 수 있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관심만 있으시다면요. 주변에 어떤 가까운 미술관이나 아니면 공연장 이런 데에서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친구들하고 차 마시거나 아니면은 그 영화 보거나 이런 뻔한 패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조금 지겨우셨다면 가까이 있는 미술관이나 아니면 예술 활동이 일어나는 문화 공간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분명히 무료로, 그것도 무료로 여러분들이 창작 활동을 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예술을 경험하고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변에서 그런 활동이 일어나는 곳에 한번 찾아가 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무용을 전공을 했는데, 그럼 어떻게 예술과 기술이라는 융합 학문을 공부하게 되었는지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드릴게요. 저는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넘어가는 그 시기를 겪은 세대예요. 좀 나이가 나오나요? <laughs> 그 시기인데 어땠냐면요. 제가 이제 대학교를 처음 들어갔을 때는 수업 시간에 이메일 계정 만드는 법, 그리고 인터넷 검색하는 법 이런 걸 배웠어요. 굉장히 신기하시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도 저는 너무 신기했던 일인데 그것을 수업 시간에 바로 배웠는데 1년, 2년이 지나니까 디지털이라는 것에 의해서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디지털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 사회를 이렇게 변하게 만드나. 그래서 저는 디지털이라는 것에 굉장히 흥미를 갖게 되었죠. 그리고 제가 이제 문화예술, 예술 쪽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를 하면서 느꼈는데요. 역사적으로 기술 개발은 예술의 기술 도입과 일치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기술에 대해서 그리고 디지털에 대해서 너무 흥미롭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제가 제 관심 속에 항상 머릿속에 담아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유학생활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서 문화사업을 하는 조그만 회사에 들어갔는데 항상 제가 디지털이나 아니면 그런 기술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계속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디지털 놀이터라는 것을 진행을 했는데 그때 건축가와 공학자, 그다음에 예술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저도 굉장히 미숙했고 이 소통 자체가 힘든 거예요. 서로의 영역을 알 길이 없어요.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사실 그 프로젝트가 무산이 됐어요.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아, 내가 그러면 그런 거에 관심이 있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기획을 하나, 내가 한번 공부를 시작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예술공학이 있는 공대에 진학을 하게 되었어요. 무용가를 꿈꾸고 무용 쪽에서 계속 일을 해왔던 사람이 어떻게 공대에 진학해서 그 0과 1에 대해서 공부를 했을까요? <laughs> 제가 공대에 진학해서 가장 처음 만든 코딩 프로그램이에요. <laughs> 좀 위쪽에 보이시는 것은 뉴욕 그래피티 아티스트 키스 해링의 작품이고요. 그 아래쪽에 보이는 이 사진이 제가 똑같이 코딩을 해서 만든 그림이에요. 제가 제일 처음 들어가서 받았던 수업이 프로세싱이라고 해서 예술가들을 위해서 만든 좀 쉽게 만들어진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것을 제가 배우고 이렇게 똑같이 그려본 거죠. 아마도 여기는 이제 공대 공학을 전공하신 여러분들이 많으시니까 이런 프로그램을 뭐 한두 시간 정도만 공부하시면 그 개념에 대해서 바로 이해를 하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C++이나 이런 기초적인 개념이 굉장히 부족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프로세싱이라는 프로그램도 배우고 또 다른 프로그램들도 배우면서 제가 코딩해서 그림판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어떤 랜덤한 자료들을 추출을 해서 다시 새로운 것들도 만들어보는 어떤 경험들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배우고 경험하고 그러니까 공학자들이 생각하는 방법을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그들이 일을 하고 또 일을 하는 과정들을 제가 이해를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점점점 제 관심에 접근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공학을 전공하신 분들과 그다음 예술을 전공하시는 분들이 같이 프로젝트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너무 재밌는 건요. 매번 이 프로젝트가 시작하기 바로 전 단계가 굉장히 재밌어요. 왜냐면요. 이제 그 예술가들이 막 자신의 상상력들을 막 풀어놔요. 공학자들한테. 그러면 공학자들은 근데 막 풀어놔요. 그런데 이게 이제 상상력이잖아요. 상상이잖아요. 그러니까 큰 실체가 없어요, 사실. 그걸 보기 전까지는. 그러다 보니까 공학자들은 굉장히 흥미롭네요. 굉장히 재밌겠네요 하고 다시 물어봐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한다고요? 하고 다시 물어봐요. 그리고 이걸 할래 해서 뭐 하려고 하는 거죠? 하고 다시 물어봐요. 근데 반대로 공학자들은 기술적인 내용들을 어떤 논리와 수치로 짝짝짝짝짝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예술가들은 그걸 듣고서는 아, 그렇군요 하고 머릿속으로는 다른 상상을 해요. 아, 이걸 어떻게 해킹하지? 이걸 어떻게 다른 접근 방식을 이용해서 어떤 걸 다른 걸 만들지? 라고요.
한마디로 기술자들이, 공학자들이 열심히 TV라는 제품을 만들었는데 예술가들은 그것을 다시 조립하고 해체해서 그것이 가지고 있는 물질성을 바꿔버려요. 그게 바로 백남준의 비디오 아트예요. 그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영화 아시죠? 아마 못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1985년도에 나왔던 백투더 퓨처라는 영화예요. 이 영화가 30주년이 되었다고 해요, 올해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 영화에서 나왔던 어떤 상상했던 일들이 현실에서 얼마큼 이루어졌나 라고 조사를 했더니 반 이상이 이루어졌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주인공 마티가 타고 다니는 저 스케이트보드 있죠? 하늘을 나는 스케이트보드. 이것도 거의 상용화가 됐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사진에는 없지만 전자안경 같은 경우에 우리가 구글 글라스가 이미 생겼죠. 이렇게 30년 전에 상상했던 일들이 지금 현실에서는 이미 현실로 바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 경우에는 상상력이 기술 개발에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예술과 기술이라는 것은 누가 먼저랄 것이 없어요. 서로 영향을 받고 있는 거죠. 아마 접근 방식이나 풀어가는 과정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궁극적으로 인간 중심의 사고를 한다는 건 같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예술이라는 분야가 자신의 분야와 정반대라 느낄지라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경험을 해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서로 다른 관심사를 경험해 본다는 것은 내 영역을 넓힐 수 있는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최근에 저의 경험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사진은 여름에 제가 기획을 했던 겨울의 사랑이라는 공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옥에서 진행을 했고요. 겨울의 사랑은 감성공학에 기초한 웨어러블 공연이었어요. 쉽게 기술적인 부분만 설명을 드리면, 무용수 오른쪽 팔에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센서를 착용해서 그 움직임에 의해 공간 전체의 조명과 빛이 제어되는 것이었죠. 한마디로 말을 하자면 우리가 움직임을 보면서 빛과 소리를 상상을 하고 소리를 들으면서 빛과 움직임을 상상할 수 있는 어떤 감성공학의 영역이었어요. 여기에는 총 10명의 아티스트가 함께 작업을 했는데 그 중에 2명이 공학자였어요. 한 분은 피지컬 컴퓨팅 그 개발자셨고요. 한 명은 Unity 3D 프로그래머였어요. 이렇게 두 분이 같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셨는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용이나 공연과는 전혀 정반대 반대 분들이었어요. 현직에서 그냥 잘 나가는 개발자분들이셨는데 이분들이 저와 이 공연을 시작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워했어요. 왜냐면은 무용이라는 것도 잘 모르고 공연이라는 것도 잘 모르니까요. 하지만 이분들은 예술에 대해서는 관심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계속 설득을 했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회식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회식을 하게 되면 보통 밥을 먹거나 뭐 술을 마시거나 이렇게 단합을 하는데 저희는 공연을 보러 갔어요. 무용 공연을 계속 계속 보러 가고, 그리고 무용가와 같이 테스트를 하면서 계속 무용에 대해서 경험하게 기회를 제공해드렸죠. 그랬더니 재밌는 거는 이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한테 오히려 아이디어를 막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 겨울의 사랑이라는 것을 그 공연을 기획을 하고 연출을 진행을 하면서 다른 때보다는 조금 더 개발자들과 공학자들과 친밀한 관계에서 서로의 그 영역을 이해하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공학도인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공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상상을 현실에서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신 거예요. 상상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현실에서 구현할 수 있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상상력만 있다면요. 혹시 공학도가 아니라도 자신의 자리에서 예술을 경험하고 그로 인해 단련된 상상력을 적극적으로 자신의 분야에 적용해 보세요. 예술가의 상상력이 내 것이 되도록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들의 분야에서 새로운 가치를 그리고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상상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실험해 볼게요. 자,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이유원 씨의 광개함이라는 작품이에요. 작품인데 이 작품이 무대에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제가 지금 여기 서 있고 여기에 돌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철판이 있고 맞은편에 돌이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제가 그리고 여기서 이 작품을 바라보면 저 맞은편에 있는 돌은 보일까요? 네, 전혀 보이지 않아요. 저 맞은편에 있는 돌은 저와 어떤 관계도 맺지를 않아요. 그럼 제가 조금만 옆으로 관점을 달리해서 이 작품을 바라볼게요.
어때요? 두 개의 돌, 그리고 그 사이에 철판 하나, 그리고 나. 이 관계가 형성이 되죠. 그죠? 이우환 씨가 원하는 이 관계 형성에 대한 어떤 작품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인생도 그리고 예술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와 가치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laughs> 의미와 가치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자신의 자리에서가 아닌 다른 각도로 자신의 인생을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10년 동안 공부했던 전공을 좀 뒤로 하고 새롭게 다른 전공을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 사실 저도 굉장히 불안했고 다른 주변의 사람들도 부모님을 비롯해서 다른 주변의 사람들도 굉장히 좀 우려가 많았어요. 그런데 제가 제 경험을 통해서 저의 인생을 다시 한번 바라봤거든요. 그리고 좀 늦었지만 제 인생을 다른 관점에서 다시 바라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현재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관점을 조금 바꿔서 자신에게 좀 집중해서 경험을 통해서 자신만의 암묵지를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자신감을 길러주고 여러분들이 큰 흔들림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저는 진심으로 진정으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이라도 당장 예술 활동이 일어나는 곳으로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로 인해 단련된 상상력으로 어떤 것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해석, 행복은 선택. 여러분들이 지금 잠에서 깨어나 선택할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